10%와 20% 말차 파우더가 많이 들어갈수록 맛있을까? 색상은 차이가 약간씩은 보이거든요. 여러분 이 파우더를 사십시오.
시원하게 써보고 먹어보는 리뷰 타임.
카페에 없으면 아쉽고 있으면 맛있으려나 문득 고민이 드는 그 메뉴, 말차라떼 들어가는 말차 파우더를 5가지 가지고 왔는데요. 이 파우더들 중에서 제 입맛에 뭐가 제일 맛있는지 비교를 해보려고 하고, 물론 사람들의 입맛은 좀 다르긴 하겠지만 최대한 저는 공평하게 눈을 가리고 블라인드로 뽑을 겁니다. 요즘에 소스를 활용해서 라떼를 만드는 것 같은데 그럼 다 이걸로 만드는 거냐? 하면 사실 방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말차 파우더는 말 그대로 순수한 말차 가루가 아니에요. 말차와 설탕 그 같이 있는 가루류를 파우더라고 하는데 추구하는 맛에 따라서 20%가 들어있기도 합니다. 내 레시피로 만들 거예요 하시는 분들은 설탕과 말차의 비율을 본인의 입맛에 맞게 배합을 하고 말차 파우더를 직접 만드셔서 사용하고 계시죠. 뭐 우유나 따뜻한 물이나 이런 것들 섞어서 소스화 하는 거고요. 저의 개인적인 취향이긴 하지만 소금이나 뭐 바닐라 시럽 이런 것들을 약간씩 넣어서 옆집과는 다른 말차 소스들을 다들 만들고 계십니다. 근데 말차 파우더 하나가 맛있으면 굉장히 편하게 만들 수 있는 게 또 말차 라떼거든요. 홈카페 분들도 그렇고 사장님들도 그렇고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은 그 말차 파우더 중에서도 어떤 걸 골라야 되는지 이 영상이 조금 힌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말차 파우더를 고른 기준은요, 카페에서 좀 자주 보이는 말차 파우더예요. 포모나라는 회사에서 나온 말차 파우더고 아임요에서 나온 말차 파우더입니다. 옆에 있는 이 말차 파우더들보다는 저렴한 친구거든요. 뭐 따로따로 먹었을 때는 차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했는데 눈 가리고 먹으면 그 차이가 좀 극명하게 나지 않을까 싶어서 나머지 두 개는 20%가 들어간 말차 파우더들입니다. 근데 다른 회사에서 나온 말차 파우더고 가격 차이도 조금 있어요. 이 말차 파우더도 비교를 해볼 거예요. 여기서 10%와 20% 말차 파우더가 많이 들어갈수록 맛있을까 하는 의문이 좀 들긴 하거든요. 카페에서 요즘 핫한 브랜드 슈퍼 말차라는 브랜드가 있거든요. 여기서 판매하는 말차 파우더도 가지고 왔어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거 말고도 사업자용으로 벌크 이런 형태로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저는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소분되어 있는 말차 파우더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 슈퍼말차가 특이한 점은 일반 설탕이 아니라 대체당을 사용해서 칼로리가 굉장히 적고 건강에 좋다라는 포인트가 있는 여기 중에서 제일 비싼 말차 파우더예요.
자, 이렇게 보면 색상은 차이가 약간씩은 보이거든요. 아임요는 500g에 6,200원입니다. 가격까지 한번 써볼게요. 포모나는 7,400원, 베버시티는 16,000원입니다. 10%가 늘었는데 가격은 2배가 늘어났어요. 흥국에서 나온 거는 13,500원. 그리고 슈퍼마차는 약간 번외의 비교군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격은 굉장히 비싸고 별표 쳐놓겠습니다.
전부 다 30.
같은 10%, 20%여도 첨가물이 좀 달라요. 설탕과 말차만 들어간 애들도 있습니다. 저는 예전에 100% 말차로 설탕이랑 물 섞어서 만드는 소스를 되게 좋아했는데 사실 말차랑 설탕만 들어있는 파우더는 내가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빠르게 이 녀석 다시 준비해왔고요. 30g에 우유가 270 모두 동일하게 들어간 상태가 되었거든요. 순수한 평가를 위해 이 녀석들을 옆에다가 치워놓을게요. 제가 눈을 왜 가리냐면 지금 뭐 화면 속에서도 이게 차이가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초록빛이 더 나는 게 있고 연한 게 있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저도 편견을 가지면 안 되니까 눈을 가리고 맛을 보려고 해요. 자, 이걸 이제 섞어주실 등장해 주시죠, 동아님. 제가 두둘 테니까 섞어주세요. 네. 제가 그 파우더들을 먹어본 지가 좀 됐거든요. 네, 눈 가리고 지금 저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지? 스트로 준비했고
제가 한 잔씩 드려야 될까요?
이거가 맨 끝에 있는 잔인가요, 그러면? 혹시?
네.
그럼 이거부터 먹어볼게요. 이런 말차 라떼입니다. 맛있는데요? 당도도 너무 딱 좋고 약간의 뒤에 그 씁쓸함까지, 아, 이거 말차 좀 많이 들어갔네 하는 맛이 좀 나요. 자, 이거 일단 이거 1등 지금까지. 이거 두 번째인가요?
네.
이거는 라벤더 같은 맛이 납니다. 되게 부드러운 단맛의 맛은 있는데 부드럽다. 말차 맛. 세 번째. 얘도 좀 부드럽네요. 말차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드셔도 그렇게 무리가 없을 것 같은 말차 맛입니다. 눈 감고 예상은 얘네 두 개가 이제 10%다. 일단 얘는 20인 것 같고요. 대체당의 맛이 납니다. 이거 슈퍼말차 같은데 사실 저는 제로콜라의 맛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말차의 맛 나와라 오바. 꼴찌 얘로 하겠습니다. 놔도 돼요, 여기다가? 마지막! 강렬해. 말차가 가진 그 약간 파래김 같은 맛이 좀 더 강조되는 약간의 짠맛도 느껴지고요. 저는 이제 두 번째 하겠습니다. 그 제가 좋아하는 말차의 씁쓸한 맛은 이거 맞나요, 첫 번째? 여러분 이 파우더를 사십시오.
정확하신데요?
20% 든 것 중에 제일 비싼 거 사십시오. <laughs> 그게 맛있네요. 비싼 거는 거짓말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중에서요. 그래. 좀 뭔가 부드럽고 또 건강을 생각하는 말차라떼 바들? 나.
식감이 들어가서 그런 거예요.
네. 근데 당도가 그러면 약하냐? 아니에요. 센 편이에요, 당도가. 포지션이 확실하지만 호불호는 있을 것 같은 그런 맛이었어요. 그리고 좀 힙하잖아요. 디자인적으로 좀 감각 있는 곳들에서는 좋아하실 수도. 두 번째 비쌌던 흥국. 와, 저 약간 짠맛 난다고 하지 않았어요? 소금이 들어있습니다.
이야.
6,200원짜리 아이묘가 3위. 포모나는 아이묘보다는 조금 더 비싼데 제 개인적인 입맛으로는 4위입니다. 물론 이거는 말차라떼 순수하게 맛봤을 때 이런 순서고, 커피와 섞거나 뭐 다른 beverage로 쓰신다 하면 이 순위가 변동은 될 수 있어요. 말차가 너무 강해서 다른 맛을 방해하거나 좀 부드러워서 다른 맛과 더 잘 어울려서 말차 맛이 더 잘 나거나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너무 저의 혀를 맹신하진 마시고 파우더가 아주 많으니까 그걸 고를 때 참고하는 용으로만 봐주십시오. 넘치는 말차 파우더 세상에서 조금 더 도움이 되고자 비교해봤는데, 마무리는 한번 아까 저의 말차 라떼를 섞어주신 동환님이 제일 맛있는 거 하나 고르면서. 자, 됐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맛없는 거 하나, 둘.